안녕하세요. 노알남 이덕주 노무사입니다. 최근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인 택배기사가 물동량 증가로 과로사하는 경우가 많아서 우리 사회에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흔히 특고직이라 부르는 이런 분들은 사 대 보험에 적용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특고직에 대한 사 대 보험의 가입과 적용이 어떻게 되는지 노알남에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건강보험법은 특고직 종사자를 근로자로 보고 있지 않으므로 직장 가입자가 아닌 지역 가입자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직장 가입자인 근로자는 매월 받는 보수에 상응한 보험료를 근로자와 사용자가 각각 반반 부담하고 있지만은 특고직은 보통 삼 점 삼 퍼센트를 공제하고 받는 사업소득과 동산과 부동산의 소유 규모에 따라 보험료 부과 점수가 산정이 되고, 여기에 보험료 점수당 금액을 곱해서 보험료가 산정이 되며, 일반 근로자와는 달리 특고직이 보험료 전액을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국민연금법에서는 특고직을 근로자로 보고 있지 않으므로 특고직이 국민연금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별도로 임의로 가입하셔야 됩니다. 임의 가입하면 자신이 신고한 소득 월액의 구 퍼센트에 상당하는 국민연금액을 특고직이 전액 부담해야 하며, 최소보수 월액은 십구 년 중위소득을 기준으로 한 월 백만 원이 됩니다. 고용보험법은 특고직의 고용보험 가입을 인정하지 않고 있었으나 시대 변화를 반영하여 법에서 정한 특고도 고용보험에 가입할 수 있도록 올 칠월 팔일 입법 예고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세부 법령이 개정되지 않았고, 특고직과 비슷한 예술인 문화예술 용역과 관련된 계약을 체결한 분들에 대해서는 올 십이월 십일부터 고용보험에 가입할 수 있도록 되었으며, 이분들에 대해서는 실업급여 및 산전후 급여에 대한 혜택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산재보험법에서는 계약의 형식과 관계없이 근로자처럼 노무를 제공하는 사람으로서 하나의 사업에 상시적으로 노무를 제공하고, 이 노무를 제공할 때 타인을 고용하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 특고로 지정하여 산재보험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칠월 일일 보험설계사, 캐디, 학습지 교사, 레미콘 기사를 특고로 지정한 이후 점차 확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고직의 산재보험 적용에 관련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상시로 가정이나 회사에 설치되어 있는 정수기 필터를 교환해 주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런 분들은 하나의 사업에 상시적으로 노무를 제공하고 또 이런 분들은 이 업무를 하기 위해서 타인을 고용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특고직으로 산재보험에 적용이 됩니다. 조수와 함께 굴착기를 운전하여 굴착 업무에 종사하는 건설기계 조종사는 타인을 고용하여 업무를 하는 경우이므로 특고직에 해당되지 않으며, 또한 화물 정보망을 이용하여 매해 다른 사업주의 화물을 이송하는 화물차주인 경우에 대해서는 하나의 사업장에 상시적으로 노무를 제공하지 않으므로 특고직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사업주는 특고직으로부터 최초 노무를 제공받는 경우 종료날까지 근로복지공단 관할지사에 입이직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단 건설기계 조종사의 경우에만 일용 근로내역 확인서와 유사하게 출료기를 기입하는 신고서가 따로 존재함은 유의하셔야 합니다. 산재보험법상 특고직의 보험료는 노동부 장관이 고시한 직종별 월별 보수액에 그 회사의 보험료율을 곱한 금액이 보험료가 되며 매월 산정 부과가 됩니다. 일반 근로자의 산재보험료는 사업주가 전액 부담하나 특고직의 산재보험료는 사업주와 특고직 각각 반반 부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특고직은 산재 적용 사업장에 최초의 노무를 제공함으로 산재보험에 적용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특고직은 보험료를 반액 부담하고 있고 보험가입을 특고직의 의사에 따라 결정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보험에 가입하지 않을 경우에는 보험 적용 제외 신청서를 제출하면 보험에 가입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특고직이 산재보험을 다시 적용받기 위해서는 적용 재신청을 해야 되는데 적용 제외 신청을 한 당해 연도에는 할 수 없으며 다음 연도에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노알남의 노동법 이야기 어떠셨나요? 오늘은 특고직의 사 대 보험의 가입과 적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은 유튜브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블로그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